안녕하세요. 정채관 교수와 함께하는 신나는 영어 산책 정채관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고등학교에서 영어는 어떻게 배우고 있는지, 아이들이 어떻게 배우고 있는지 현직 교사 선생님을 모시고 마구마구 얻었는데요. 이번에는 고교학점제가 도입이 된다는 얘기도 특히 이제 영어 교과와 관련돼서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그 현직 고등학교 선생님을 모시고 고교학점제는 무엇이고 또 영어 선택 과목은 또 그럼 어떻게 되는 거고 아이들 진로는 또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다시 한번 인제고등학교 김태국 선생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
네, 그리고 고려사이버대 아동영어학과 아, 정영옥 외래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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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 그 고교학점제가 뭐예요? 그래서 <laughs> 네,
어, 쉽게 생각하시면 대학교랑 같은 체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대학교 생각해 보시면 일 학년 때 교양 과목은
네,
네, 교양 영어.
그냥 거의 필수적으로 다 들어가잖아요.
네, 네.
교양 필수 있고 교양 선택 있죠.
음,
네.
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필수 과목들이 다 선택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
아,
음,
학년 때는 선택의 폭은 없고요.
음,
이, 삼 학년 때부터는 아이들이 선택하게 됩니다.
음.
고등학교 때 어쨌든 전체 큰 틀에서 보면 졸업 이수 그 학점 실수가 있는 거고 그거를 채우고 대신 과목은 필수는 어쨌든 정해진 거니까 선택은 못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학생들이 정하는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수능은 안 보나요? 약간
그러면 수업을 들으러 이동을 하게 되는 건가요? 아,
네, 지금 모든 것을 다 대학교처럼 이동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음,
아이들 같은 경우에 국어, 영어, 수학은 거의 필수적으로 가고요. 사회과학 아니면 또 이제 국어, 영어, 수학에서도 선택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 선택 과목들을 아이들이 선택을 하고 이동을 해서 수업을 듣게 되는 거죠.
아, 네.
음.
음, 그러면 학생들마다 시간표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네요.
공통되는 부분하고 아이들이 선택해서 이동하는 거는 다르겠죠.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일할 때 고교학점제를 연구를 하다 나왔거든요. <laughs> 그랬을 때 보아, 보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지금 고교 학점제가 도입이 되고 결국은 이제 대입하고 어떻게 맞물려서 갈 것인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는 지씨에스이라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 시험을 봐요. 그냥 검정 시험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학을 갈 학생들은 에이레벨이라고 한 이 년 정도 공부를 더 해요. 그래서 이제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 중장기적으로는 그런 유형으로 가야 되지 않나. 대신 과목 집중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얘가 어느 정도 어느 학과에 지원할 것이라는 게 정해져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과목 선택할 때 뭐 물리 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보통은 선택을 물리 이까지는 안 하지만 일에서 끝날 수 있는데 이까지도 가고 화학도 뭐 이까지도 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요 대학의 학과에서 학생을 뽑을 때 얘가 선택한 거를 좀 심화 공부를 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걸 하자고 논의를 했었는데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적용이 어떻게 될지.
근데 지금도 수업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게 하고 있나요?
음.
네, 왜냐면 이 선택 과목들이 다양하게 열리다 보니까 내가 진로가 정해졌다라고 하면 그거와 관련된 교과목을 찾아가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요즘에는 문이과 이렇게 통합 방식으로 많이 해서 뭐 이과적인 성향의 학생들에게 이제 그런 어떤 뭐 영문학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소양을 높일 수 있게끔 하는데 이제 전공 관련된 부분, 자기의 어떤 관심도가 높은 부분만 하다 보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 소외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얘기할 때는 융합 인재를 양성해야 되고 대학교에서도 그런 인재를 원하기 때문에 너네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마라.
음,
저는 아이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네가 너무 관심 있는 분야만 공부하는 건 편식하는 거랑 같다.
네. 아, 네.
너네가 교양인이 되고 뭐 멋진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양쪽에 있는 모든 지식을 전문적으로는 몰라도 기본적으로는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음,
그게 곧 융합인이고 원하는 그런 인재상이기 때문에 다른 것도 한번 관심 없어도 들으려고 노력을 한번 해봐라. 그리고 다채로운 게 또 나중에 썼을 때 뭐 자기소개서나 아니면 뭐 종합전형을 지원했을 때 다른 스펙트럼으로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매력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음,
고교학점제 들어오면서 약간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 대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요게 이제 준비가 한 단계 내려왔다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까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약간 우려스럽기도 하는데, 그게 이제 적절하게 잘 운영이 되면 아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학생들을 잘 지도를 해서 한쪽으로 편중되는 게 아니고 융합적으로 가게 되면 좋을 것도 같긴 한데.
근데 또 학교가 그러니까 대학교처럼 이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음,
예.
교사 수급에 또 문제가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실수도 문제가 있고, 대학교는 공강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음, 네.
근데 고등학교는 공강을 만들면 네 시 반, 다섯 시, 여섯 시까지도 이게 수업이 지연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수업만은 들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예. 아, 학생들이 듣고 싶은 걸 다 들을 수는 없겠네요. 그러다 보면 현실에 맞춰서 들을 수밖에 없고, 추가적으로 거기에 그래서 학교에서, 우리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우리 고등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과목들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나가서 듣거나, 사실 제가 내년에 그걸 하거든요. 꿈들의 <laughs> 교육과정이라고.
<laughs> 네.
사실 이제 이상적이긴 해요. 근데 현실에서 어떤 문제들이 부딪힐지는 아직 좀 실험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도 좀 기대 반 걱정 반, 네, 그렇습니다.
네. 학교마다 개설될 수 있는 과목이 다를 것 같아서 우리 아이에게 아이가 좀 관심 있는 부분들을 개설해 줄 수 있는 학교, 그 학교를 찾는 것도 또 관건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교육청에서 그 사이트를 구축해서 뭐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강좌가 개설되는 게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인원이 적게 되면 폐강되게 되고,
네, 저희, 저희도 폐강됩니다.
고교학점제가 완전히 대학교의 체제가 거의 그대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폐경되는 경우는 자기가 원해도 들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 학교에서 지금 비즈니스 영어를 가르치시거든요.
아,
어.
근데 비즈니스 영어 같은 경우는 전문교과로 특성화고에서 하는 그
네네.
네.
과목인 거예요. 근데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는 그 과목을 개설하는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렇겠죠.
근데 그 비즈니스 영어라고 하면 어느 과가 생각나세요?
경영학.
네, 경영무역 쪽이겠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걸 듣고 싶어도 기회가 없는 거예요.
어.
아,
교육과정을 최대한 보되 어 이쪽이 좋으니까 나 이쪽에 했어. 근데 개설이 안 돼도 다른 루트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꿈들의 자체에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뭐 영화와 관련된 것도 있고요. 네,
음.
음.
영상 촬영.
어, 고등학교에서도 그런 거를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건가요?
네네.
음,
특성화고에서 배우는 그 교과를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도 네, 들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것도 똑같이 인원이 안 되면 폐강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결국은 아이들한테 기회를 주는 거죠. 그 일반계 다니면 들을 수 없는 과목을 가서 들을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방식으로 온라인으로 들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예.
아이들이 이제 선택하다 보니까 수업 참여도도 좋고 교사 만족도도 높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아무래도 자기가 좋아서 가르, 어, 들으러 오고 가리키고 하는 거니까.
네.
아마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도 시험으로 이제 귀결되는 그런 과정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고등학교에서도 다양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 게 할 것인지 아, 학교에서도 뭐 여러 가지 과정들을 개설할 수도 있고 지역에 있는 대학과도 연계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좀 많이 고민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결국에는 학업 역량입니다.
네, 네네. 음, 맞아요.
음.
요즘에 수시 같은 경우에 최저학력 기준을 두거든요.
네.
보면 그런 전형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학업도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와서 가리키다 보면 처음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지나가면 갈수록 오히려 이 학생들이 잘한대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로 계속 고등학교 삼 년 동안 해왔던 아이들이 대학에 들어와서 더 발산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되니까, 그래서 그게 되게 약간 좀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어떤 게 좋을지.
그러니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으면 상대적으로 정시 쪽이나 이 공부 쪽으로 많이 하게 되잖아요.
예.
음,
조금만 최저학력 기준을 높게 받는다라고 하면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
맞아요.
음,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
네.
근데 최저학력 기준이 없으면 내가 여기 이외에 더 높게 가기에는 쉽지는 않고.
음, 고교 학점제가 도입되면 우리 학생들은 진로 결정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건가요?
그거는 아닙니다.
아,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수업을 다 들어가거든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돼 있는 아이도 있고 고삼 돼도 진로 선택이 안 돼 있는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그 진로를 선택하는 건 아마 중학교 때부터 아니면 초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그 중요한 요소인데, 부모로서 저희 아이들을 어떤 진로로 이렇게 가이드할 것인지, 그리고 아이들이 무엇을 원하고 이 아이가 결국에 성장했을 때 어떤 모습으로 갈지를 잘 해주는 게 또 부모의 역할인 거고, 학교에서도 그런 다양한 행사를 진행합니다.
음,
저희 학교 인천대학교에서도 그거 해요. 일자리 박람회처럼 <laughs> 팜플렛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학과의 학생들이 직접 나와서 설명도 해주고 자기가 이제 선배로서 학과에서 우리 학과에서 뭐 하고 우리 지금 뭐 배우고 있다라는 얘기를 직접 해줘요.
음,
오전에 그거 하고 오후에는 이 학생들 중에서 신청한 학생들을 받아서 약간 좀 심화된 설명회 같은 것들을 학생들 자체적으로 좀 해요. 도움이 많이 됐다고. 네.
음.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입시 설명회처럼 페어를 하고 어 내가 알고 있었던 과랑 내가 관심 있었던 분야랑 다른 다른 과구나라고 느끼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다양한 체험으로서 진로를 한번 탐색해보는 게 해봐야 알고 경험해봐야 알거든요.
음.
저희 영어영문학과라 그러니까 와서 문학작품만 읽는 줄 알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아까 진로 또 말씀드리면 학과 홈페이지를 좀 많이 찾아보라고 합니다.
아,
아, 네.
그 학과의 홈페이지에서 어떤 과목을 배우고 어떤 설명이 돼 있고 그런 것들을 보면 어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 있거든요.
음,
네, 그런 거와 관련돼서 이제 커리어넷 아니면 워크넷 같이 직무나 뭐 직업 탐사를 하고, 그럼 이 직업을 내가 원하니까 그럼 나는 이런 과정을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준비해야지 라고 역으로 내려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네.
교육청에서 관련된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저희도 얼마 전에 이제 수시 끝났는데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어떤 활동을 했는지, 특히 이제 영어영문학과를 왜 지원했냐라는 질문을 늘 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보면 뭔가 고등학교 때 했던 활동들을 얘기를 쭉 해요. 그러면 어, 얘는 들어와도 잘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음.
어떻게 준비하느냐, 특히 이제 뭐 수시로 들어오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저희가 이제 교육제도가 많이 바뀌다 보니까 특히 뭐 교육 고교학점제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전격 도입된다는 얘기도 있어서 잘 모르시는 학부모님들, 아이들도 좀 알 필요가 있어서 오늘 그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지
네.
네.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오늘 장시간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또 인제고등학교 김태국 선생님, 그리고 고려사이버대 아동영어학과 정영옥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